정의당의 윤소하입니다. 지금 전 국민이 우리 국정조사위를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서 여러 위원들께서 선서의 선후의 문제가 아니라 국정조사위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선서는 진행되어서는 안 된다. 검찰청이 오기 전에, 그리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지 않다 라는 부분을 분명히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위원장님께서는 선서를 할 것을 강행했습니다. 저는 국정조사가 실제로 국민의 뜻에 응당하게 부합하기 위해서는 위원장님의 의사 진행을 적극적으로 저희들이 도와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사 진행의 발언에 나선 것은 이제 금방 이완영 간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원래는 그 법률에 의거하지 않고 앞전 일 차 이 국정조사위 회의 때 조사 대상 기관에 법무부밖에 없었는데 검찰청을 넣어가지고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고, 재판 또는 수사상의 이유로 그, 그동안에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에다가 그렇게 할 수 없도록 재판이나 수사상의 이유로 불출석할 수 없다라고 규정했기 때문에 이런 사단이 났다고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러한 것을 우려했기 때문에 그날 회의에서 법무부 가로 열고 검찰청이라고 분명히 우리 특조위원들이 명시를 했고, 또 하나는 마지막 부분에 재판 또는 수사를 이유로 불출석할 수 없다는 규정력을 강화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이완영 간사님께서 오히려, 그리고 이 사항은 본회의를 통과한 사항이에요. 무슨 그 전에 법률을 가지고 지금을 현, 현재 부분을 재단합니까? 또 하나 있습니다. 지금 검찰총장이 검찰청에서 나오지 않고 있다는 이유를 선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지금 이 국정조사가 대한민국 역사에 없는 선례가 없는 국정조사인데 지금 선례를 들, 들어서 수가 수 없다? 그리고 이제 금방 이용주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국정조사위원들을 어떻게 예단하고 판단하기에 법무부 장, 장관 또한 그것 때문에 사퇴했습니다. 수사가 재판에, 수사와 재판에 관여를 목적으로 한다?
예, 발언 마무리해 주세요.
이것을 어떻게 규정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예.
이것을 이유로 들 수, 이것은 국회에 대한 엄한이고 국회, 국민에 대한 이것은 모욕입니다. 그래서 네. 마지막으로 저는 말씀드립니다. 저는 검찰청이 출석하지 않고 같이 선서를, 증인 선서를, 기관 증인 선서를 하지 않는 이 국정조사위가 과연 앞으로, 아니 대통령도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증인 신청해야 되는데 이걸 오히려 불출석에 물꼬를 터주고 부실 국조를 할 수 있는, 응?
예.
근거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을 명확히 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정의당의 윤소하. 예, 감사합니다.
아, 법무차관께 묻습니다. 검찰 출신이시죠?
그렇습니다.
검찰은 최순실과 안종범 공소장에 박근혜 대통령을 공모자로 기재했어요. 어, 최순실과 안종범에게 뇌물죄가 적용되면 공모한 박근혜 대통령도 뇌물죄가 성립되는 거죠. 그렇죠?
지금 하여튼 뇌물 혐의에 대해서 수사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 자, 이어집니다. 문형표 이사장님. 어, 이것과 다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국정조사에서 위증을 하시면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집니다. 이런 무거운 단어를 쓰게 된 것은 그만큼 진실을 파헤치자는 입장이니까요. 충분히 이해해 주시고. 어, 보건복지부 장관이던 이천십오 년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과정에서 어, 최광희 사장과 이 안건 관련하여 상의하신 적 있어요?
그런 게 없습니다.
사용한 적이 없다. 예. 동일 안건과 관련해서 그러면 홍완선 기금운용 본부장과는 상의한 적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음, 전혀, 전혀 없어요?
예, 뭐 제가 뭐 복지부 장관으로 있으면서 예, 없습니다.
어떻게 됐던 간에 기금운용 본부장이 중심적인 역할을 하지만 최종의 책임자는 보건복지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중요한 문제를 연금공단 아무하고도 상의하지 않았다? 아니, 보건복지부 장관이자 기금, 기금운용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이렇게 무책임한,
예. 그것은 그 기금운용위원회 소관이 아니고요. 기금운용본부에서 전,
아니, 그러니까 그건 보건복지부에서도 몇 번 이야기했었고 한 사항입니다. 저 보건복지 소속이에요.
아, 예, 보건복지부 장관으로서
홍완선 본부장이 합병 전에 삼성 이재용 사장과 만난 걸 알고 계셨어요?
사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아, 사후에 알았다.
예.
네. 동일 안건과 관련하여 연금정책국은 보고를 했어요, 그때?
어, 예, 사전에는 한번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칠월 십일 평가 이전에, 이 평가 이전에 보고 받으셨어요?
예, 사, 예, 그 통상적 업무 보고에서 간략히 보고 받았습니다.
네. 자, 정재영 책임 투자팀장. 칠월 육일 그리고 팔일 복지부 연금재정과와 협의하신 내용이 뭐예요?
아, 그 칠월 육일 날은요, 어, 연금재정과장님께 그 삼성물산 합병과 관련된 합병의 개요와 주요 쟁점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됐어요.
그리고
이, 이재용 사장과 만난 내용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아, 그때는 그 설명을 안 드렸었습니다.
설명 안 하셨다. 아, 이사장님, 아, 기금운용본부 정, 정재영 책임투자팀장과 최준규 리서치팀장이 복지부 연금정책과에 칠월 육일, 칠월 팔일 두 차례 찾아갑니다. 두 분은 홍 본부장이 칠월 칠일 그 사이요, 이재용 부회장과 함께 만났던 분들입니다. 아니, 복지부에 온 날짜가 공교롭게도 말이죠. 이재용 부회장과 만나기 전날과 다음 날입니다. 이거 우연입니까? 예. 당시 그럼 정 팀장과 최 팀장이 업무 협의를 했다는 국민연금재정과 최홍석 과장이 지금 청와대에 있죠?
네, 그리고 거기에 있는 것은
이것도 우연이에요?
뭐 제가 말씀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이사장님. 아까 뭐 만났다고는 했는데 말을 안 했다고 그러는데 안종범 전 청와대 경제수석 합병과 관련해 어떤 상의도 없었다는 이야기죠?
어떤 상의도 없었습니다.
간접적인 부분도?
예, 없었습니다.
아, 그러고도 됩니까? 네. 어, 이것은 안종범 수석이 증인으로 출석하면 청문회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정재영 책임투자 팀장님. 삼성, 삼성 이재용 회장과 홍완선 본부장이 만날 때 동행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삼성 측에서 누가 나왔어요?
어, 이재용, 예, 이재용 부회장과 최지성, 아니, 이- 최지성 부회장, 그리고 김종준 사장 등 총 네 명이 나왔습니다.
아니, 말씀하세요. 김종준 사장. 다른 기업과 만날 때도 이렇게 동행했나요?
예, 그렇습니다.
에스케이 경영진 만날 때, 만도 회장 만날 때도 그랬다?
예, 그렇습니다.
네. 팀장님, 책임투자팀에서 의결권 행사 시 의견을 제출하지 않는 경우가 삼성건 말고 또 있었어요?
없었습니다.
없었죠? 지난 십 년간 합병 관련 의결권 행사 내역 육십 건 중에 삼성물산과 제일모직과 합병 사항이 유일하게 그 전에 밝혀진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담당 부서에서 과거에는 찬성 반대 해와 전문위원회 부의를 일 차적으로 결정하고 투자에서 부의하는데 이 건은 안건의 중요성과 책임성을 고려해서 찬성 반대 중립 기권을 묻고 표결 결과가 찬성 반대를 판단하기 어려울 때 전문위에 부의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맞는 이야기예요? 왜 이렇게 바꿔요?
어,
팀장님, 이렇게 결정한 사람이 누구예요?
그 사안의 중대성과 기금 수익에 미치는 영향과
그러니까 팀장님이 하신 건 아니죠. 아니, 누구냐고 이렇게 결정한 게.
아, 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사안의 중대성과 기금 수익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서 저희 실장, 예, 저희 실장님께서, 아, 저희 실장님께서 그 규정에 충실한 방안을 마련해 보라고 하셔서 그 지시에 따라서 마련을 했습니다.
아, 그것은 놔두시고 제가 묻는 말에만 답변해 주세요. 누가 결제, 결정을 했냐고요, 이것을. 음. 그러면 홍완선 기금운용본부장이 최종 결정해 최강 이사장님이 하셨어요. 누가 결재했어요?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이 사항에, 이 변경 사항 관련 누가 결재하셨어요?
아, 의결 주문을 내는 거는 음. 실장이 전결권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알기로는 그 실장님께서 그 의결 주문을 낼 때 법무부장님께 상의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됐어요. 음. 삼성 이재용 사장을 만나고 와서 결정한 것입니까? 그 전에 결정한 것입니까?
어,
이거 분명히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 일정 사항은 그 후, 예, 그거는 그 이후입니다.
기억 잘 더듬으세요. 네. 음, 이후 예. 복지부와 업무 협의를 하고 나서 결정한 것입니까? 그 전에 결정한 겁니까?
어, 그 날짜는 저희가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그 아마 칠월 구일 날, 아, 칠월 구일 날로, 예.
지금 왔다 갔다 해 할 문제가 아니에요. 이것은 국민의, 잠깐만요. 왜 이 문제가 국민의 이 호주머니, 어려운 국민들의 호주머니에서 나온 부분을 삼성공화국으로 일컬어지기까지 하는 삼성의 문제, 거기에는 뇌물죄 성립 여부의 핵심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중요한 문제니까 과거 관행을 깨고 내부 평가위원회에서 결정하자. 중요한 문제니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지금 온 국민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갖고 있고 이 문제의 핵심적인 부분이 여기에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삼자가 다 연결돼 있어요 지금. 그 의혹. 박근혜 대통령 뇌물죄 성립 여부, 삼성.
음, 알겠습니다. 예.
예, 윤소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아,